이 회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만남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
年会开幕式 并发表主旨演讲。
어제 개막한 중국 국제경제행사 중국발전 고위급 포럼.
李强表示， 正如习近平主席在京出席中国发展高层论坛二零二五年年 会开幕式并发表主旨演讲。
참석자들이 기념사진을 찍는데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첫 번째 줄 우측 세 번째에 섰습니다.
李强表示，在京出席 中国发展 高层论坛二零 二五年年 会开幕式并 发表 主旨演讲。
리창 중국 국무원 총리, 팀 쿡 apple 씨이오 등과 나란히 맨 앞에 자리한 겁니다. 이 년 전 행사에서 미국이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판매를 규제하자 이 회장을 뒷자리에 배치하며 푸대접 논란이 일었던 것과 대조적입니다. 미국과 무역전쟁을 벌이는 중국이 메모리 반도체를 비축하며 위기를 타개하고 있는 가운데 한중 외교 소식통은 중국이 삼성전자와의 유대를 중시 여기며 이 회장을 앞줄에 배치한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.
从 国别角度 统计，已报名参会的 规模最高。总台央视记者北京报道。
坚持经济全球化的正确方向，践行真正的多边主义。
오늘까지 이틀간의 행사 일정을 마무리한 이 회장은 현지 고위급 인사들과 접촉하며 중국 내 사업 기반을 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가운데 현지에선 이 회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만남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로이터 통신 등은 시 주석이 내일 개막하는 또 다른 경제 행사인 보아오 포럼이 끝나는 이번 주 금요일 일부 기업인들을 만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. 베이징에서 채널A 뉴스 이윤상입니다.